누군가가 수많은 복덕을 쌓아 화려하게 장엄한 부처님의 상을 그릴 때 그림의 색을 입히는 작은 역할 하나만 맡은 사람도 모두 성불하게 되었느니라. 심지어 어린아이가 풀잎이나 나뭇가지 혹은 꼬챙이 같은 것으로 장난삼아 부처님의 모습을 그린다 해도 이와 같이 작은 마음이 쌓이고 쌓여 결국 큰 공덕이 되고 그 결과로 큰 자비심을 갖춘 이가 되어 마침내 성불에 이르게 되느니라. 나는 오직 보살들을 가르치고 수많은 중생들을 건져냈느니라. 어떤 이는 탑이나 절, 불상이나 부처님의 그림 앞에서 꽃이나 향, 깃발 등을 바치며 경건한 마음으로 공양하고 혹은 다른 사람을 시켜 악기를 연주하게 하거나 북을 치고 소라를 불며 퉁소와 거문고, 공후, 비파, 방울과 바라 같은 다양한 악기로 정성껏 공양하며 기쁨에 찬 마음으로 노래를 부르거나 부처님을 찬탄하는 이들, 그들이 단 한마디만 찬탄했을지라도 이미 모두 성불의 길에 들었느니라.